요 배치를 4구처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기준이 없을까 생각을 하다가 자, 괜찮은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한번 시타 먼저 보여드리고 설명드려 볼게요. 안녕하세요. 당구를 사랑하는 유튜브 시청자 여러분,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 당구장인 쫑프로입니다. 오늘은 썸네일에서 보셨다시피 앞돌리기 대회전을 할 겁니다. 근데 그 중에서도 우리가 코너로 보내는 거 많이 했었잖아요. 그러니까 코너로 보내는 거 말고 조금 섬세하게 쳐야 되는, 일반인들이 봤을 때 조금 난해하다, 어렵다 하는 배치를 4구처럼 두께 당점만 딱 알고서 치면은 들어갈 수 있게끔, 높은 확률로 득점할 수 있게끔 만드는 기준을 가지고 왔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시면 비슷한 배치만 떠도 아, 나 이거 해봐야겠다 이런 생각이 드실 겁니다. 시타 화면 보시기 전에 여기 화면에 보시면 OK 중고 부품 배너가 있습니다. 이 OK 중고 부품은 자동차 부품계의 당근 마켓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자동차 부품에 특화된 중고 거래 플랫폼이고요. 일반 차가 아닌 화물차, 특장차, 정비 공구까지 거래가 가능하고 거래 마진이 없으니까 굉장히 합리적으로 여러분들이 구매하실 수 있겠죠. 웹사이트 주소를 고정 댓글에 달아 놓겠습니다. 이 웹사이트 주소를 즐겨찾기만 해 놓으시면 핸드폰에서 앱으로 사용하실 수 있으니까요. 여러 군데 뭐가 더 싼지 뭐가 더 좋은지 알아보지 마시고 이 웹사이트에서 한 번에 문의도 할 수 있고 비교도 할 수 있으니까요. 이 OK 중고부품 한번 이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시타 화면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상단 카메라로 왔습니다. 오늘 공부할 내용은 이런 거 할 거예요. 많은 분들이 궁금해 하시는, 자, 요렇게 돼 있을 때 앞돌리기 대회전 많이 선택하시잖아요. 근데 코너에 이목적구가 요렇게 있으면 어떻게든 맞춰볼만 하단 말이죠. 왜냐면 여기 맞아도 득점이 되고 여기 맞아도 득점이 되고 직접 맞아도 득점이 되니까 부담이 많이 줄어들어요. 그래서 저도 한번 쳐보면 이런 거 그냥 대충 쳐도 맞거든요. 이렇게 치면은 살짝 짧아 보이긴 하지만 짧은 쪽으로 맞겠지 라는 기대감이 있기 때문에 이런 거 득점을 다 할 수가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오늘은 이제 요런 거를 하자는 거죠. 요런 거. 자, 요렇게 배치를 만들게 되면 상대적으로 좀 부담스러워집니다. 왜냐하면 1, 2 쿠션이 여기 근처에 맞아야 되는데 1 바로 빨간 공 맞으면 어떡하지? 요런 걱정이 일단 들고요. 두 번째로 1, 2 살짝만 크게 돌아도 길게 빠집니다. 그쵸? 그리고 바짝 돌리기 위해서 1, 2 쳤는데 장쿠션 해서 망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래서 요 배치를 4구처럼 어떻게 해결할 수 있는 기준이 없을까 생각을 하다가 자, 괜찮은 방법을 찾아냈습니다. 한번 시타 먼저 보여드리고 설명드려 볼게요. 자, 정확하게 득점이 됐죠? 어떤 기준을 가지고 쳤는지 제가 설명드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덧셈 뺄셈을 알아야 우리가 곱셈 나눗셈을 할 수 있고, 곱셈 나눗셈을 할 줄 알아야 미적분을 할 수 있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코너로 보내는 기준을 하나 소개시켜 드릴 거예요. 코너로 보내는 기준은 이 장쿠션과 단쿠션의 비율이 2대1이 되는 라인을 찾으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이런 라인이 2대1이죠. 8칸, 4칸. 그러니까 2대1 라인이 되겠고요. 요런 라인도 2대1이 되겠죠. 6칸, 3칸. 그쵸? 요런 라인도 2대1이 되겠죠. 4칸, 2칸, 2대1을 맞추고 있죠. 이 노란 공이 걸릴 때까지 라인을 찾는 거예요. 요렇게 찾을 수가 있겠죠. 뭐 정확하게 숫자로 치자면 38 대 19 요런 라인을 가질 수가 있겠네요. 그래서 결과적으로 우리가 여기 요 초크 부분을 무회전으로 맞출 수 있다면 노란 공을 맞고 나서 요 2대1 비율을 갖는 요 라인을 태울 수 있다면 수구는 높은 확률로 코너, 지금 이 목적구가 있는 지점이죠. 코너 쪽으로 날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한번 제가 무회전으로 한번 쳐볼게요. 무회전으로 저 초크를 맞추겠다 연습을 하는 거죠. 초크 비슷한 부분에 맞았죠? 그러면은 수구가 이렇게 코너 부분으로 날아가게 되어 있습니다. 정확하게 초크를 맞출 필요는 없고 이 2대1 라인과 비슷한 각도를 만들어 주시면 이렇게 득점을 할 수 있다 이거예요. 한 번 더 예를 들어서 만들어 보면, 자, 이렇게 문제를 만들어 볼게요. 그러면 똑같아요. 방법은 2대1 라인들, 2대1 라인, 2대1 라인, 2대1 라인, 2대1 라인 이렇게 찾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라인을 찾을 수가 있겠죠. 정확하게는 뭐 28에서 14 라인 이렇게 찾을 수 있겠죠. 그러면 초크를 여기다 두고 연습을 하는 겁니다. 연습할 때만. 실전에서는 이렇게 하면은 욕먹습니다. 꿀팁은 엎드리기 전에 먼저 보는 거예요. 두께를. 내가 한 8분의 2 두께 정도 치면 초크 맞출 수 있겠다. 그러면 엎드렸을 때는 초크를 보지 않습니다. 8분의 2 두께만 정확하게 맞춰야지 하고서 이렇게 쳐줍니다. 그러면은 정확하게 또 코너로 보낼 수가 있다 이 말입니다. 이해되셨죠? 자, 그러면 코너로 보내는 건 이제 알겠어요. 그러면 이렇게 한 칸 짧아졌을 때는 어떻게 하나요? 요게 궁금하시잖아요. 자, 여러분들이 궁금한 거는 요런 배치죠. 요런 배치가 섰을 때 앞돌리기 대회전으로 빨간 공을 맞추고 싶은데 어떻게 해야 되나요? 방법은 놀랍게도 똑같습니다. 이렇게 배치가 서 있을 때 2대1 라인을 먼저 찾는 거예요. 2대1 라인을 먼저 찾아서 저는 이렇게 라인을 찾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뭐 정확하게 말씀을 드리면 44에서 22를 잇는 이런 라인을 찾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랬을 때 초크를 맞추되 무회전으로 맞추면 우리가 코너 쪽으로 간다는 걸 알고 있죠. one tip을 주고 이 초크를 맞추게 되면 높은 확률로 빨간 공으로 가게끔 되어 있습니다. 제가 한번 쳐볼게요. 똑같아요. 엎드리기 전에 이렇게 보는 거예요. One tip을 주고 칠 거니까 생각보다 얇게 쳐야 되는데 한 8분의 1 두께 치면 맞겠다 라고 생각을 하셨으면 엎드려서는 초크를 보지 않습니다. 8분의 1 두께만 one tip을 정확하게 주고 8분의 1 두께를 이렇게 맞춰서 초크 비슷한 곳으로 보내는 거죠. 그러면 수구는 높은 확률로 한 칸 짧게 빨간 공 쪽으로 갈 수가 있는 겁니다. 자, 마지막 문제 풀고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런 배치일 때 많이 치겠죠. 요런 배치일 때 내가 앞돌리기 대회전을 치고 싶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돼요? 자, 이 빨간 공으로 가기 위해서 무회전, one tip, two tip이 되겠죠. 라인은 2대1 라인, 2대1 라인, 2대1 라인, 2대1 라인 요렇게 되겠죠. 뭐 수치로 따지자면 24대 12를 잇는 라인이 되겠고요. 초크를 맞추기 전에 두께를 한번 봅니다. 이 두께군. Two tip을 줍니다.
그리고 초크는 보지 않고 두께에만 집중해서 딱 쳐주면 수구는 안정적으로 빨간 공 쪽으로 가게 되어 있다. 이렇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우리가 4구만 칠 줄 알아도 이런 배치를 칠 수가 있겠죠. 이렇게 되는 겁니다. 구장에서 꼭 연습해 보시기 바랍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많은 분들에게 공유 부탁드리고 하입 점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당구 쉽고 재밌게 치자 야매당구장인 쫑프로였습니다. 감사합니다.